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다이왕티비입니다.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시간에 제가 작업할 영상은요, 어, 여러분들 노브키라고 아시죠? 이 스마트 키가 본격적으로 나오기 전에 가도기적 모델인데요. 어, 이런 차량들이 이제 그랜저 티지나 오피러스, 케이세븐 등에 많이 장착되어 있죠. 에스엠 파이브인가요? 에스엠 파이브에서도 한번 제가 본 것 같고요. 이런 노브키 타입은 이제 스마트 키긴 한데 이제 시동을 걸 때 보이시다시피 에이씨씨, on, 스마트, 스타트 이렇게 세 가지로 이제 되어 있는데 락까지 포함하면 네 가지죠. 어, 락킹 상태에서는 당연히 시동이 안 걸리고 시동이 꺼지고요. 에이씨씨 상태에서는 이제 오디오 전원이나 기타 액세서리 전원들이 들어오고, 이게 이제 시동 스위치가 이제 오래 타다 보면 고장이 나게 됩니다. 고장이. 한번 어떻게 고장이 나냐면, 어, 흔히 지금 나는 고장은 이제 유형은 이 키 노브가 아예 안 돌아가는 거죠. 돌아가지가 않, 않는다는 거. 어, 특정 위치에 돌아갔다가 다시 뭐 리턴이 안 된다든가, 뭐 아예 돌아가지 않, 않는다든가. 어, 제 같은 경우는 지금 어떤 증상이 나타났냐면, 이 키를 이제 에이씨씨와 on에 놔, 놓았을 때, 어, 스타트에 놓지도 않는데 이 on에 놓자마자 시동이 지금 셀 스타트가 돌아버려요. 그 시동부터 돈다는 거죠. 한마디로 on과 스타트의 이 접점이 명확하게 분리가 되지 않고 서로 간섭을 준다. 그래서 스타트를 하고 나서 다시 on에 돌려도 얘가 지금 복귀가 안 됩니다. 스타트가 계속 돌아버려요. 키 on 상태는 이제 주행 상태인데 시동이 이미 걸렸고, 어, 셀모터가 돌면 안 되는데 지금 얘가 이제 명확하게 이제 접점이 떨어지지 않, 않는 관계로 계속 같이 돌아버려요. 그래서 이제 부품을 조회해 본 결과, 이제 부품이, 어, 품번을 조회해 본 결과 이 부품은 한 십구만 원 정도, 이십만 원 정도 안 하는 부품인데 이 나오지가 않아요. 지금 이제 생산이 중단돼 가지고 부품 자체가 수급이 안 돼요. 어, 전국적으로 재고도 없고, 어, 생산도 안 되고. 그래서 이 그랜저 T, 많은 이 그랜저 티지 차량이 많잖아요, 그죠? 아주 많이 풀렸는데 그런 차량들은 한 이십만 킬로미터 넘어가면서부터 이런 이제 노브키가 고장나기 시작하면 어쩔 수 없이 어, 그 스타트 버튼으로 개조를 해야 됩니다. 여러 가지 우리 이제 무선으로 이렇게 원격 경보기 업체가 많잖아요, 그죠? 몇 군데 있잖아요, 그죠? 어, 그런 업체 거에, 그, 그런 업체들에서 나오는 스타트 버튼을 어쩔 수 없이 몇십만 주고 작업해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알리에서 만 오천 원 정도 주고 산 이 시동 버튼을 가지고, 어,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구성품은 이제 케이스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구성품은 이 시동 버튼과 시동 버튼과 그리고 이제 시동을 버튼과 이제 연결되는 모듈이 있겠죠. 모듈이 있고요. 그리고 차량과 또 이제 모듈과 차량의 각종 이제 브레이크 선이라든가 여러 가지 오일 패스 선, 어, 등에 연결되는 이런 또 기타 커넥터가 있습니다. 이 커넥터들은 다 이제 그 이 모듈에 보면 여기랑 여기랑 연결되고요. 그리고 이 버튼도 여기 연결되겠죠. 시동 버튼 연결되고, 나머지 이 선들은 제가 차량에 일일이 하나하나씩 다 연결을 해줘야 돼요. 자, 이 작은 것 같은 경우에는 브레이크 왜 이렇게 센서, 이제 브레이크 센서, 브레이크 이제 신호 센서랑 연결해 주는 것들, 그리고 어, 오일 필터랑, 오일 필터가 아니고 오일 패스 쪽에 연결해 주는 선과, 저같이 이제 시동 버튼만 작업하실 분들은 크게 연결을 많이 할 게 없어요. 이 메인 배선 있지 않습니까? 메인 배선 여섯 가닥짜리, 이게 보면 키 스위치 박스 뒤쪽에 여섯 가닥이 나오거든요. 거기서 하나씩 따서 어, 제가 Y bridge 형태로 연결해서, 혹시나 지금 이제 이 노브키를 저처럼 이게 해, 이거 탈거를 하지 않고 그대로 놔둔 상태에서 어, 스마트 키만 별도로 달아서 작업하실 분들은 이 노브키를 에이씨씨 상태나 key on 상태로 놔둬야 되겠죠. 근데 저는 이제 이 노브키에 있는 배선도 뽑지 않고, 혹시나 이제 그 스타트, 이제 이 그 알리산, 이 중국산 버튼이 고장 났을 때를 대비해 가지고 그 둘 다 살려 놓을 겁니다. 그래서 알리 버튼이 만약에 작동이 안 되면 이 노브를 돌려서 시동을 걸게끔, 그렇게 지금 이중적으로 이제 둘 다 사용이 되게끔 그렇게 작업할 텐데, 저는 일단은 키 락 방지, 그 핸들 잠김 방지를 위해서 이 에이씨씨 버튼까지만 돌려놓은 상태에서 어, 나중에 커넥터를 빼버리고요. D 커넥터를 빼버리고, 그리고 나서 음, 어, 그리고 나서 이제 나머지 작업을 쭉 진행할게요. 일단은 그 배터리 이제 키를 에이씨씨 상태로 놔둔 상태에서 배터리를 탈거하고, 어, 그리고 얘는 이제 손대지 않고 그 에이씨씨 버튼 뒤쪽에 있는 선은 잘라버릴 겁니다. 잘라버리고, 그래서 나머지 그 모든 선들은 이 모듈과 어, 연결될 수 있도록, 모듈에 보면 이 단자 여섯 개가 있잖아요, 그죠? 큰 단자, 큰 단자 여섯 개 쪽에 다 연결될 수 있도록 그렇게 작업을 해볼게요. 얘네들은 보면 이제 결합될 때 그, 이, 쉽게 풀 수 없게끔 돼 있어요. 지금 보면 이 본체에 고정되어 있는 게 지금 잘 안 보이시죠? 요, 요 지금 볼트 보이시죠? 이 볼트가 나사가 머리가 없어요. 나사 머리가. 나사 머리가 이건데요. 없죠? 날아가 버린 거예요. 이게 이제 체결하면서 어, 다시 못 풀게 머리가 이제 날아가 버리는 그런 너트로, 너트로 이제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풀고 싶어도 쉽게 풀지 못합니다. 저 안에도 보면 두 가닥이 두 개가 있는데요. 어, 본체랑 결합, 결합된 거 여기 보면, 자, 머리가 삼각형 나사가 보이시죠? 어, 어디 있냐? 여기, 여기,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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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각형 나사 보이시죠? 얘네들이 지금 telescope 핸들과 결합, 결합된 키 이제 뭉치인데, 어, 얘네들이 지금 나사 머리가 없어요. 그래서 얘네들은 어떻게든 이제 망치로 쳐서 일자 드라이버를 쳐서 빼내든지, 갈아, 뭐 톱으로 갈아서 홈을 만들어서 빼든지, 어, 그런 식으로 뺄 수밖에 없어요. 지금 얘가 잠기면서 머리가 날아갔기 때문에. 그래서 한번 풀고 나서 다시 체결할 때는 어, 뭐 다른 뭐 이 긴 어떻게 모양이 맞는 피치가 맞는 나사산을 구해야 되겠죠. 자, 나사를 구해서 그렇게 하시면 되고, 지금 저는 이 커넥터를 빼가지고 자, 뒤 여섯 가닥 요 아, 알록달록한 이 선을 빼서 이 선에다가 여섯 가닥 아까 그 제가 돈 그 저기 알리에서 구입한 스타터 이제 배선을 다 연결할 겁니다. 그래서 쭉 빼서 모듈과 연결해. 지금 그 방금 제가 그 키 뭉치 뒤쪽에 있는 육 핀 커넥터를 뽑았고요. 어, 오른쪽에서부터 일, 이, 삼, 사, 오, 육인데요. 지금 제가 이제 회로도 상에서는 이제 사 번이 에이씨씨라고 되어 있었는데 사 번에 이제 커넥터를 이제 연결해 가지고 이제 테스트기로, 자, 소리 나죠? 접점이 되면. 자, 이쪽에 퓨즈 박스에서 에이씨씨를 찍어 보는 거예요. 자, 소리 나죠? D. 에이씨씨 쪽에 제가 지금 블랙박스 연결해 놨거든요. 자, 소리가 나면, 자, 이건 에이씨씨가 맞다는 거죠. 그러면 스타터, 이, 위에가 스타터 가는 이제 배선이고, 요게 에이씨씨로 가는 배선이고, 나머지 중간에 상시, 상시 일, 상시 이, 비 원, 비 투, 그리고 두 개가 있는데 두 개가 ignition 일, ignition 이가 되겠네요. 맞나요? 아, 그렇겠네요. ignition 일, ignition, ignition 이, ignition 일, 상시, 어, 비 원, 비 투. 자, 이렇게 됐습니다. 이거는 에이씨씨고요. 에이씨씨의 스타트까지. 자, 그런 식으로 하긴 했고, 자, 이제 동호회마다 뭐 자료가 있는 데도 있고 없는 데도 있겠지만 저는 이렇게 작업했고요. 요 뒤쪽에다가, 요 뒤쪽에다 선을 까서 다 일일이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씨씨, 에이씨씨 선은 요 선은 잘라 버릴게요. 지금 주황색 선인데 주황색 선은 잘라 가지고, 어, 에이씨씨가 반응하지 않게끔 그렇게 잘라 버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 연결. 여기 보시면 지금 임시로 테이프로 제가 발랐는데요. 어, 여기 보시면 상시랑 접지는 이쪽에 제가 따로 해줬고요. 검은색 접지는 따로 해주고, 나머지 ignition 쪽에 관련된 거 갈색선 ignition, 어, 이 갈색선이 ignition 이였나요? 네, 이. 흰색 선이 ignition 일, 빨간색, 빨간 선이 상시, 노란 선이 스타터, 파란 선이 에이씨씨, 액세서리 전원. 그렇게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본인 커넥터에 선이 뭔지 이제 파악하시고 나서 어, 지에스더블유가 나오니까 잘 파악하시고, 그리고 일일이 한, 한 번씩 테스트를 해보세요. 해보시고 테스트기만 있으면 충분히 테스트가 가능하니까, 그리고 요 선을 이제 모듈에 꼽으면 되겠죠. 그리고 나서 또 할 게 있는데, 이제 브레이크 쪽에, 어, 브레이크 또 그 우리가 브레이크를 밟으면 브레이크 관계된 선이 있거든요. 여기 커넥터가 있는데 저 위쪽에 잘 안 보이네요. 어, 그 브레이크 선에서 또 네 가닥 중에서 한 가닥을 찾아가지고 이 선을 빼야 되는데, 아, 저기 쉽지가 않겠어요. 상당히 깊숙하겠습니다. 아, 저기 브레이크를 밟으면 뭔가 그 신호가 오기 때문에 그 신호를 우리가 찾아야 되는데, 아, 쉽지가 않겠네요. 일단 커넥터를 빼서 제가, 아, 일단 연결하도록 할게요.
네, 작업을 끝마쳤고요. 어, 지금 보시면 이 모듈에다가 모듈의 뒤에 그 육 핀 메인 커넥터에 지금 보시면 어, ignition 일, 이, 그리고 상시 전원, 그리고 스타터 전원, 에이씨씨, 에이씨씨 전원까지 이렇게 총 다섯 가닥이죠. 그리고 접지는 이쪽에다가 물려줬고요. 접지. 자, 접지는 여기다가 물려줬고요. 그리고 이제 보조 커넥터에 보면 어, 여러 가지 선이 있는데, 저는 어차피 시동 버튼 하기, 그 할 거기 때문에 우선 보조 커넥터에 있던 이, 이 파란, 파란 선이 있죠. 블루선, 블루선을 저 안쪽에 어, 보이실까 모르겠는데 저기 깊숙이 노란색 커넥터 하나 보이죠? 저기 브레이크 쪽, 브레이크 쪽 커넥터거든요. 어, 영상이 촬영됐으면 모르겠는데 저 브레이크 등 이 번 쪽에다가 제가 올려줬는데 이 작업이 상당히 힘듭니다. 왜냐하면 커넥터가 길이가 짧고 상당히 저 안쪽에 있기 때문에 저기 깊숙이 보이죠? 어, 손이 겨우 이제 겨우 이렇게 들어갈 정도로 깊은 곳인데, 어, 자, 지금 카메라 들고 있으니까 지금 손이 들어가지 않는데, 하여튼 저기 노란색 보이시죠? 노란색, 예, 노란색, 파란색 커넥터 보이는 게 보이는데 저기 이 번 단자에다가 아, 제가 브레이크 전기 이제 물렸습니다. 저걸 해놔야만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어, 시동이 걸리죠. 아니면 저게 없으면 시동이 안 걸린다는 거. 물론 후진등이나 다른 데서 떼어야 되지만 선 길이가 너무 길어지므로 어, 저는 힘들지만 저 브레이크 커넥터를 탈거해서 한 삼십 분에 걸쳐서 겨우 픽업을 까고 중간에 연결을 했습니다. 자, 그럼 제가 이제 배터리, 배터리 마이너스 단자를 이제 연결하고 어, 스타트 버튼을 눌러가지고, 스타트 버튼은 자, 아직 제가 위치는 안 정했는데 이제 여기, 여기 있고요. 한번 눌렀을 때 어, 에이씨씨, 그리고 두 번 눌렀을 때 뭐죠? Key on, 그리고 세 번 브레이크 밟고 누르면 이제 엔진 스타트. 보통 요즘 나오는 차가 똑같이 된다는 거죠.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제가 차에 탑승을 했고요. 밑에 보이시는 저기 브레이크를 제가 밟고 어, 스타트 버튼을 한번, 아니, 스타트 버튼을 자체를 일단 지금 에이씨씨에 와 있죠? 제 에이씨씨 선을 잘랐고요. 지금 키 뭉치에다가 그 아까 뽑았던 배선은 연결 안 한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한번 테스트를 먼저 해보고요. 어, 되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한번. 어, 들어왔어요. 지금. 예, 들어왔죠? 잘 빼서 들어오고. 현재 지금 키 배선 커넥터는 제가 탈거한 상태거든요. 저 아래쪽에 보시면 지금 보이시죠? 탈거한 상태. 예. 자, 내비게이션하고 액세서리 들어왔고요. 한번 더 눌러볼게요. 자, 자, 계기판 이그니션 투가 들어왔어요. 어, 계기, 계기판 들어왔네요. 공조기 들어왔고, 이제 정상 작동되니까 나머지 저기 모듈을 적당한 위치에 심어두고, 그리고 키를 배치를 해야 되니까 적당한 위치에 배치한 다음에 이제 일단은 우선 양면 테이프로 붙여놓고요. 음, 나중에 구멍을 파서 적당한 위치를 찾으면, 어, 아니면 지금 옆에, 옆에 이렇게 붙여도 되겠네요. 음, 노브를 살린 상태에서 저는 어차피 두 개 다 쓸 거기 때문에 약간 공간이 남으니까 여기 옆에 이렇게 붙여가지고 어, 쓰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방금 그 완료 영상을 찍다가 어, 촬영이 중단됐는데, 아, 지금 다시 다 분해해 가지고 제가 새로 조립했습니다. 어, 중간에 연결하는 과정에서 모든 게 다 정상이었는데, 어, 이 시동 버튼만 제가 유일하게 이렇게 지금 노브키 달기 위해서 계속 이렇게 만지작 만지작 했단 말이죠. 선도 어, 태핑을 하고요. 그러는 과정에서 이 안에 이 선이 세 가닥인데 이 안에 피씨비에 납땜되어 있는 선이 끊어져 버렸어요. 그래가지고 결국 제가 이제 마지막 조립을 하고 하려니까 안 된 겁니다. 뜯어보니까 이게 시계 드라이브로 뜯어야 되는데 되게 그 얇은 전선이 들어가 있고요. 아, 납땜이 진짜 중국산처럼 음, 허접하게 되어 있습니다. 납땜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취급하실 때 이 선을 가급적이면 안 건드리, 안, 그 힘을 안 주는 게 좋고요. 어, 선에 힘을 가하면 바로 끊어지니까 떨어지기 때문에 납땜이. 어, 제, 이 점은 진짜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완료됐으니까 자, 시동을 걸어 봐야 되겠죠. 자, 걸어 보겠습니다. 지금 벌써 이제 해가 져가지고 컴컴해졌네요. 어, 벌써 지금 해가 져가지고 컴컴해졌습니다. 자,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꾹 누르면 자, 들어오죠. 한번 누르면 자, 에이씨씨 모드고요. 자, 에이씨씨가 들어오고, 그 다음에 또 한번 꾹 누르면 계기판하고 들어옵니다. 공조기하고. 그리고 브레이크를 밟고, 자, 브레이크를 밟고 누르고 나면 자, 시동이 걸리죠. 자, 핸들이 안 잠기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시고, 지금 제가 에이씨씨에 놔뒀기 때문에 핸들이 안 잠기는 정상이겠죠. 자, 핸들이 안 잠깁니다. 안 잠기고 핸들은 내리고 제가 시범 주행을 한번 하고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자, 오늘 이렇게 어, 시동 스위치 십이월 마지막 날에 이렇게 작업을 해봤는데 날씨도 춥고 지금 눈이 내리고 있어요. 눈도 내리고 있고 아주 추운 날씨에 작업을 했고요. 지금 정상적으로 다 작동이 되는 것 같아 가지고 예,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지금 불도 잘 들어오고, 제일 중요한 건 기존의 노브키를 건드리지 않고 이렇게 제가 가이, 그 브라켓을 만들어 가지고 어, 이렇게 잘 붙여 놨습니다. 그래서 비상시에는 이 그 엔진 스타트 이제 시동 버튼을 그냥 손으로 떼버리고 노브키로 시동을 걸 수도 있게끔 해놨고요. 어, 현재는 이렇게 노브를 잘 덮어 놨습니다. 지금 키에 글루건으로 고정시켜 놓은 거기 때문에 세게 그냥 잡아당기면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어차피 이거는 이제 힘만 주면 되기 때문에 어, 크게 힘을 받는 부위가 아니라서 그 문제는 없고요. 이렇게 하면 이 버튼이 고장 나더라도, 모듈이나 버튼이 고장 나더라도 노브키를 그대로 돌려가지고 시동 걸 수 있기 때문에 비상 상황에 대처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 가지고 이렇게 작업을 했고요. 지금 많은 이제 노브키를 장착한 차량들이 부품이 단종된 관계로 앞으로도 계속 이런 문제가 생길 텐데, 어, 요거 제 영상을 참조하시고 이런 알리에서 파는 그 만원대 중반 정도 하는 시동 버튼 한 개 사셔가지고 작업을 하시면, 업체에 의뢰하시든 본인이 하시든 작업을 하시면 원활하게 자동차 시동을 걸고 주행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